이거는 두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두 번째 조건이라고 해요. 그러면요.
네.
A가 B보다 작을 때 이 경우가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간단하게 삼하고 사를 하고 사하고 삼을 하면요.
아, 네. 네.
여기서 A제곱은 B제곱보다 크다.
네.
그런데 이걸 대입해보면은 구, 십육 해당이 안 되고요.
네. 네.
사, 사, 십육, 삼, 삼, 구 이건 해당이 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A하고 B는 둘 다 음수.
아. 어.
그러니까 결국에는 플러스 분의 A, B는 플러스니까 플러스고 이것도 원래 A, B는 플러스니까 플러스가 제곱 있으면 플러스니까.
네. 네.